없이 살짝 하였어요.
굴단!
현질 없이 하기 힘든 게임인데 근데 이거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오! 이게 뭐래?
등 뒤를 조심해.
이건 이 엘프막 가져갈 만하죠? 기습. 어? 두 가지 수가 있죠. 음, 동켈 극켈을 한다. 그리고 기습까지 박는다. 세 가지도 있는데 이 연계할 카드가 되게 많잖아요.
선택지가 정말 많아. 빨리 선택해야 해.
켈그켈만 해볼까요?
진실은 죽음 아래 있.
동켈 극켈도?
진실은 죽음 아래 있.
그리고 이걸 턴종으로 그냥 누릅니다. 기습을 안, 안 찍고. 왜냐? 스윙 플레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 스윙 플레이가 뭐냐면 뭔가 그 턴에 어, 화, 강력한 플레이를 스윙 플레이라고 보통 불러요. 그런 플레이가 지금 필요하거든요.
나 책 가져간다.
어, 얘, 얘도 켈레도적이, 아이고. 이렇게 하고
피가 강을 이루리라.
한번 가볼.
기습을 아낄 필요가 있죠. 저는 연계할 카드가 많으니까. 방금 나온 그림자 밟기라고 나간 카드를 제 핸드로 가져오는 효과가 있는 카드. 이걸 그냥 달려?
이 친구 혼내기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한번 가볼.
필드를 정리했죠. 기습을 이용해서. 예, 그래서 그, 그렇게를 해갖고 이렇게, 이렇게 된 겁니다. 일단 상대하고 저하고는 비슷한 미니 덱이에요. 이 덱들은 필드를 잡고 있어야.
네 마법은 소용없.
오케이, 이러면 좋다. 얘 유리한 강력한 플레이를 못했죠. 그리고 저는
아이, 깜깜한 거 좋아.
얼마나 감내해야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강력한 플레이를 했습니다. 얘는 악마도 아니고 정리하기보단 본체가 좋긴 한데 안전충 하겠습니다. 제가 맨날 솔직히 게이트 게이트 얘기 듣지만
손짓한다.
약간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
탈출을 시작하자.
아, 이거 좀 애매하네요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저는 이걸 내고 싶어요. 근데 내면은 얘가 엄청 이득을 많이 보잖아요. 얘 하나로. 그래서 내 필드가 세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교환이 너무 불리해지잖아. 남겨놓는 것도 좀 그렇고.
음,
그래서 이걸 쓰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야. 이렇게 치는 것도요.
선택해야 해.
무기까지 차는 것도.
날 놓아주십시오. 날 놓아주십시오.
그럼 쌩쌩한 애들하고 다음 턴에 선장이 나가주면 필드가 정말 세지거든요. 도발은 좀 살아있는 게 좀 좋고. 끝났죠. 아무리 이제 뭐 발악을 해보려고 해도 너무 불리다. 힘들어요, 웬만하면.
해적의 계열을 따라라.
한번 가볼까?
다음 턴 플레이가 조금 애매하다. 다음 턴 플레이가 조금 애매해. 다음 턴 플레이가 조금 애매해요. 아, 늑대작 맞다. 나 여기서도 서수 난 거야, 설마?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에이, 그럴 수도 있죠.
한번 가볼까?
어, 남겨놓을까요? 체력 일 손에 일 손에 받지만 켈그켈을 했다면 크게 문제가 없다. 괜찮아요.
네 승리 이번뿐이다.
강력하죠. 셀레도 저 아직 할만한 것 같은데.